자, 오늘 분입니다. 들어가 봅시다. 오늘도 세 개의 문장인데요. 어, 한번 보실까요? 아침을 먹으면서 그녀는 책을 읽는다. 두 번째 문장, 그와 얘기하면서 그녀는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다. 세 번째 문장, 음악을 들으면서 그는 그의 방을 청소했다. 세 개의 문장이죠. 자, 딱 보셔도 보이는 게 있죠. 다 세 문장에 이게 있죠. 콤마, 콤마, 콤마. 자, 그러면 여기를 먼저 하자. 여기도 먼저 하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그 다음에 여기도 먼저 하자. 우리 전 시간에 세, 두 번에 걸쳐서 했죠. 그래서 콤마가 있는 경우, 콤마가 있는 경우, 콤마를, 콤마 앞까지를 먼저 영작을 해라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이어지는 부분을 가지고 주어는 뭐고 서술어는 뭐고 찾으면서 하나하나씩 하면 되겠죠. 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아침을 먹으면서. 자, 여기서 공통점 또 하나 있습니다. 세 개의 문장에 다 콤마에 아, 해당되는 그 부분에서 뭐뭐 하면서라는 표현이 있죠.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라는 표현이 있어요. 뭐뭐 하면서, 먹으면서, 얘기하면서, 들으면서 할 때 다 어떤 동사를 가지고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럴 때 먹다라는 동사, eat가 되겠죠. 얘기하다, talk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듣다, listen이 되겠죠. listen 이런 식으로. 자, 그럴 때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이런 표현을 어떻게 할까라는 건데 간단합니다. 뭐뭐 하면서 동작의 진행이라고 그래요. 동작의 진행. 뭐뭐 하면서, 하면서. 이건 동작이 쭉 진행되는 거 아닙니까? 진행되는 거예요. 진행될 때는 동사에 ing를 붙여라 하면 끝나는 겁니다. 동사에 ing를 붙여라. 우리 예전 한 이 전에도 이런 거 하나 했어요. 동사에 ing를 붙이는 거 하나 했거든요. 어, 그럴 때는 어, 뭐 하면서가 아니었어요. 주어 자리에서 뭐뭐 하는 것은, 먹는 것은, 책을 읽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은 그런 식으로 할 때 ing를 붙여라 동사에 라고 한 거 기억나시나요? 자, 이 그때도 ing를 붙이는 건데 동사에 이번에도 ing를 붙이는 거예요. 이때는 뭐뭐 하면서 동작의 진행. 자, 우리가 요거는 잠깐 그냥 뭐 잊어버려도 되니까 그냥 어, 잠깐 쉬어가는 코너로 그냥 흘려 들으세요. 뭐뭐 하는 것은 하는 것은 것, 것, 것은 이제 명사일 때 것이라는 쪽으로 이렇게 아, 우리가 해설을 합니다. 그다음에 뭐뭐 하면서는 동작의 진행이고요. 동사를 가지고 명사를 만들 때 우리는 그 만들어진 명사를 동명사라고 불러요. 동명사.
그 다음에 뭐뭐 하면서 하는 식으로 동작의 진행을 어, 위해서 우리가 ing를 붙일 때 그 만들어진 단어는 현재 분사라고 그래요. 같은 식으로 만든 건데 명칭이 다르죠. 하나는 동명사, 하나는 현재 분사. 동명사는 명사로 만든 거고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것은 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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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뭐뭐 하면서 이런 식으로 동작의 진행을 표현하는 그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제부터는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이제부터는 어, 설렁설렁 들으시면 안 되고요. 자, 귀를 쫑긋 세우시고 들으세요. 자, 먹으면서 그냥 eating 하면 되는 거죠. 자, eating. 자, 제대로 써볼게요. eating. 그 다음에 아침을이죠. 아침이 뭡니까? breakfast. eating breakfast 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간단해요. 아침을 먹으면서 어떻게 할까? 아주 고민스러울 수도 있었지만 이제 지금부터는 아주 쉬워지게 되는 거죠. 어, 콤마 앞, 콤마를 기준으로 해서 자, 바로 앞을 우리가 해결을 먼저 하자. 바로 앞에. 근데 뭐뭐 하면서야. 그리고 각각의 동사를 보니까 먹으면서고 얘기하면서고 들으면서야. 그러면 동사를 일단 먼저 생각해내고 거기에 ing 붙이면 된다. 그래서 먹으면서 eating, 아침 breakfast 하면 된다는 것이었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주어 찾으세요. 그녀는이 주어입니다. 찾으셨죠? 그녀는? 그 다음에는요. 어, 서술어를 찾으세요. 서술어. 서술어는 읽는다예요. 읽는다, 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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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다. reads가 되죠. read가. 근데 주어가 단수예요. 그래서 s까지 붙여주는 거다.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이 부분 어, 한번 어, 개인적으로 알아보시면서 해결 꼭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책. 책을 읽는다. 그녀는 책을 읽는다. Read book. 아이고. Read book. 근데 책을 어, 뭐 여러 권 놓고 한꺼번에 읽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한 권 읽는다라는 의미로 a를 그냥 붙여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자, 다음입니다. 두 번째 문장 보세요. 그와 얘기하면서, 얘기하면서, 우리가 얘기하다 talk예요. 그래서 talking, talking, 그와 누구누구와 할 때 with 쓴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얘가 전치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는 he라고 우리가 하면 안 돼요. 전치사 뒤는 목적격이 와야 되기 때문에 he, him, him이 목적격이죠. Talking with him 하고요. 이제 주어는 그녀예요. she가 되겠죠. 다음에 있었다. 근데 이걸 조금 더 준비하고 있었다라고 해야 되죠. 자, 여러분들 준비하고 있었다예요. 준비하고 있었다와 준비했다, 준비했다. 뭐가 다를까요? 준비했다 하면 그냥 준비하다가 prepare 거든요. Prepare, prepare.
어, 이렇게 하면 그냥 prepared 이거 과거형으로 하면 되는데 준비하고 있었다. 준비했다는 prepared 하면 끝나겠지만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얘기는 과거에 언젠가부터 요 어, 말하는 순간 시점까지, 과거의 어느 순간부터 말하는 시점까지 쭉 동작이 진행된 거죠. 준비하는 동작이 진행된 거죠. 그런 동작의 진행. 자, 서술의 형태로 그런 동작, 뭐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걸 표현할 때 우리는 be 플러스 ing로 해라 라는 것 어, 이전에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때 be는요, 있었다. 과거형이잖아요. 과거형이니까 이 be도 과거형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 과거형은 두 개밖에 없죠. 비동사의 과거형 was냐 were냐야. 그럼 여기서는 she가 주어니까 was가 되겠죠. 단수로. 그 다음에 ing 형태 preparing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하고 있었다까지 끝났어요. 저녁 prepare supper, prepare dinner. Dinner라고 할까요? Dinner를 더 우리가 더 많이 좀 더 덜 생소하죠? Dinner, N인데 N, 여기가 N이에요. Dinner. 아이고, 다시 dinner는 이렇게 씁니다. Dinner, dinner, dinner. 자, 다음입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듣다가 listen이죠. 그래서 listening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음악 music. 자, listening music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어는 그는이에요. 서술어는 청소했다요. 청소했다 뭡니까? 청소했다. 청소하다가요. Clean이에요. Clean. Clean. 청소했다는요, 그냥 ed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cleaned 방. 근데 그애가 방을 꾸며주네요. 그래서 그의 방을 한꺼번에 하자. 그러면 his room 이라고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자, 어떠세요? 자, 여기서는요, 어, 일단 콤마가 있는 세 개의 문장에서 콤마 앞을 영작하는 과정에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의 의미를 가진, 이거 하는 뭐 다른 걸로 바뀔 수 있겠죠. 하면서의 의미를 가진 부분을 먼저 할 때 ing로 처리해서 해결하자 라는 거였습니다. 오케이. 자, 어, 설명한 거 한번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이 부분이 영작법 코너예요. 저의 유튜브에 영작법이란 재생 목록으로 가셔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앞에서부터 쭉 다시 들어보세요. 앞에서부터 특히 들으시면 영작의 기본 원리를 제가 아주 천천히 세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걸 활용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